한때는 대한민국 대표하는 수비수 중 한 명이었지만 현재는 국가대표팀에서 영구 제명되면서 박용우 이전 최악의 선수라고 불리는 장현수는 1991년 9월 28일 대한민국 서울특별시에서 태어났다고 한다. 키 185cm, 몸무게 77kg, 혈액형 B형, MBTI는 알려진 게 없다고 한다. 장현수는 센터백과 수비형 미드필더, 라이트백 등 수비적인 위치에서 멀티플레이어라고 전해지며 U23 국가대표팀부터 시작하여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꾸준히 기용된 선수라고 알려진다. 하지만 장현수는 러시아 월드컵에서 보여준 말도 안 되는 개태클과 부정확한 패스로 대한민국 팬들에게 수많은 욕을 먹었으며 2014년 아시안게임 금메달 획득으로 인한 군면제 대체 체육요원 봉사 실적 서류 위조 사건으로 인해 민심은 바닥까지 내려갔다고 한다. 이후 장현수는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선발 자격 영구 박탈과 벌금 3천만 원의 징계 처분이 내려졌다고 하며 이에 솜방망이 징계다 중징계다 불공평 징계다로 갑론을박이 존재했다고 전해진다. 장현수는 2012년 FC도쿄에서 프로모델을 시작하여 광저우 프리 FC도쿄, 알힐랄을 거쳐 2023년 11월 자신을 상징하는 등번호 20번과 함께 알가라파로 이적하였다. 이적 전 장현수는 림프샘 암 판정으로 인해 치료에 들어갔으며 당시 장현수의 구단이었던 알힐랄은 계약 만료가 되는 장현수의 치료를 끝까지 도와줬으며 이후 다른 팀으로 이적 또한 허락하면서 팀에 헌신한 장현수에게 마지막 대우를 해준 것으로 전해지며 알가라파로 이적하게 된다. 이적 후 장현수는 항상 그랬듯 무난한 경기력을 보여주었다고 전해지며 기술적 공격 전개와 탄탄한 수비력으로 현재 중동리그를 씹어먹고 있다고 전해진다. 장현수는 2015년 중국리그에 있는 광저우 부리에 이적 당시 연봉 100억을 받으면서 선수 생활을 했다. 이후 중동리그로 거쳐 현재 알가라파로 이적하면서 연봉은 많이 낮아졌다고 전해진다. 아직 알가라파와 장현수 사이의 연봉은 확실히 밝혀진 것은 없지만 알힐랄에서 뛰었던 당시 받았던 연봉인 33억 원 정도를 현재 받고 있다고 전해진다. 이는 한 달에 2억 7,500만 원을 받는 셈이며 이 돈을 3년만 벌어도 100억이 된다고 하며 이 엄청난 연봉으로 인해 장현수의 별명은 장재벌이라고 불렸다고 한다. 이외에 다른 축구선수의 연봉과 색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길 바란다.